솔직히 지금 저격 가능하거든요, 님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게 점점 더 심해져. 아침 시간에 너무 심해졌다가, 아, 슬슬 아침 됐구나.
위도 있다, 위도.
아침 한 7시쯤부터 로우키 엄청 심해졌다가 10시쯤 돼서 풀리거든요. 위도부터 포커싱하면 안 될까? 네, 일단 힐 받고 가고, 디바. 디바 무리에 있는데.
적을 쫓아주세요.
맥크리 살리기 앞으로 가져요, 탱커님들.
제가 곁에 있어요.
됐어, 이 정도면.
공격력
젠야타 떨어졌어, 젠야타 필.
젠야타, 젠야타, 나이스. 못 살리게 맞고. 살렸다, 메르시, 메르시. 아이고, 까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젠야타 다시 잡자, 젠야타.
메르시 피 따길, 메르시 피 따길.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너무 뻔해.
초공열 죽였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르시 짤.
메르시 없고.
공격력 증가.
저거 포탑 좀 부숴줘요. 오케이. 우리 디바 피 관리?
치유의 물결.
초월 채워요, 초월.
당신의 능력이
아, 초월 채우고 있어요. 디바님 빼요, 빼요. 부서져요. 초월 채워야 돼요, 님.
어디가 아프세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됐어, 초월 채웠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상대 위도우 32초에 끝나요.
강화 중.
윈스턴님도 앞으로 가져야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여기 있어요. 적이 절 공격해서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머리 맞았어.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어. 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게 죽는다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리 뒤에 윈스턴 있어. 윈스턴 포커싱 해줘.
모두 함께 싸웁시다.
이거 짤.
치유의 물결, 가동.
젠야타 다시 잡아, 젠야타 다시 잡아. 화물, 화물.
정크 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조합 잘 맞춰줬는데, 이거를.
공격력 증폭.
아, 오케이. 아, 위도, 씨. 네, 위도.
강화 중.
정크랫.
아, 우리 정크 무리에 있다.
에?
빼요.
왜 저기까지 가셨지?
빼죠, 빼죠. 님들, 디바님 빼요.
치유의 물결, 가동.
죽을 텐데, 감정 표현하시면.
안 이랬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아이고, 리스폰 너무 꼬인다.
에?
공격력 증가. 엄호해주세요.
야탄 너무 안 나가시는 게 좋을 듯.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2층에 많다. 어, 죽을 뻔.
2층 쫓아냈어요. 다시 한번 붙자.
의사가 필요한가요?
붙어, 붙어.
아니, 앞에 와야 돼. 너무 뒤에 있어, 우리.
붙어, 붙어. 폭탄 조심. 깨줘야 돼.
나 살려봐, 나 살려봐. 왼쪽에 메르시.
아까 살렸잖아요.
당신의 능력
발키고 살려.
아니, 안 살려도 돼요.
윈선 필!
발키리 키고 살려줘.
제가 곁에 치유의 물결 가동.
안 살려도 돼요. 밀 수 있음.
공격력을 높여.
어디 봐.
디바, 디바. 저 1좀, 메르시 1좀. 아이고, 오케이.
적의 조심하세요.
뒤에 위도, 오면서, 뒤에 위도, 나이스, 디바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젠야타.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거점에 정크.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디바, 디바, 디바.
기가 힘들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다 줬다, 메르시, 나이스. 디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위도. 나이스.
나이스. 잘 밀었다. 아, 너무 졸려.
네, 제가 살려달라고 한 이유가 딜 제가 많이 해야 돼가지고 살려달라는 거예요.
아, 오케이.
우리 만년설님 메르시 너무 잘해요. 설장 좋아.
아, 물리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야타가 편해요, 야타가.
그렇게까지요? 잘하진 않고요. 그냥 좀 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설장 너무 귀엽잖아. 설장 좋아.
<laughs> 아, 물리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그렇게까지 잘하진 않고요. 조금 하거든요, 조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님이 하기 나름이에요. 님이 하기 나름. 님이 잘하면 가는 거고 못하면 못 가는 거고. 솔직히 금화도 별거 없으면 패작 많고 이래가지고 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러면 그렇게 무리하면 금화 못 가, 빼.
<laughs> 뒤로 트레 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왜 정면에 아무도 없지?
야, 터졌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왜,
맥크리 2층에 저거 혼자인 거, 아, 호그 붙었네. 윈선 1.0.
잠깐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정크 짤.
거점에 오고, 거점에 오고.
공격력.
거점에 오고, 거점에 오고 부자. 오케이. 상대 송하나를 지금 빨리 덮쳐야 될 텐데. 말 맞추고 가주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 짤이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윈스턴이 거점.
대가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거점.
정크, 아, 맥크리 짤.
거점, 거점, 죽어도 되니까 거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죽으면 안 돼.
제가 곁에 있네요.
아, 잠깐만.
저 불 붙었어요.
호그 궁은 좀 불가항력인데, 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괜찮아, 막았어.
강화 중.
호그랑 정크랫한테 양각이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이스, 한 명 잘랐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부활 빠졌고.
공격력 증폭.
정크랫 바깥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지하에 호그 있고.
절 믿으세요.
야타 혼자 들어왔거든요.
야타 뭐야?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 좀, 야타님.
아, 더! 배고파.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뭐야. 맥크리 뒤에 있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국가로 붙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거점, 거점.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타랑 정크 잘랐거든요.
아, 다 잘랐네.
막았죠?
괜히 있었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남은 시간 60초.
제가 보살펴드리죠.
송하나 이거 바로 잘
지하에 맥크리.
됐다.
강화 중.
한조 나왔어요, 쟤네. 조합 터진 것 같아. 메르시 원힐이니까 이거 메르시만 잘 포커싱하면 무조건 맞춰.